오순절 후 스물한 번째 주일에 우리 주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주신 우리 사랑하는 로고스 가족 한 분 한 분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방금 전에 읽어드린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음, 약간 무거운 이야기로, 무거운 주제로 잠깐 이야기를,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네, 지난 토요일에, 한국 시간으로 지난 토요일에 있었던 일인데요. 아마 다 아실 거예요. 네, 한국 시간으로 지난 토요일 밤이었죠. 한 밤 열 시경이었던 걸로 들었는데요. 다들 들으셨죠? 못 들으셨나요, 혹시? 네, 지난 토요일 밤에요. 한국 시간으로 지난 토요일 밤에 한국 서울 이태원 거리에서 비극적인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무슨 일이었냐면요. 다들 뭐 뉴스를 통해서 보셨겠지만 수많은 인파가 이태원 거리에 모였다고 합니다. 어, 근데 거기서 좁은 비탈길이 있었나 봐요. 그 좁은 비탈, 비탈길에서 인파가 뒤엉켜서 어, 많은 사람들이 연이어서 넘어졌고, 그리고 서로 깔리고 또 깔려서 많은 사람들이 다쳐서 현재까지 집계된 인원만 어, 백오십사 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다쳤고요. 네, 기사를 보니까 어, 사상자 대부분이 혹시 연령대 보셨어요? 네, 십 대 청소년과 이십 대 청년들이었다고 합니다. 네, 이 너무나 비극적인 소식을 접하면서 어, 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들은, 그들은 그날이 그들에게 있어서 이 세상에서의 마지막 날이라는 사실을 과연 알았을까? 만약 그 사실을 알았다면 그들은 그날을 어떻게 보냈을까? 네, 세상을 떠날 날을 미리 알고 세상을 떠나는 사람은 거의 없지요. 네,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는 걸 알았다면 아마도 그들은, 어, 그들의 그날은 많이 달랐을 텐데 하는 생각이 그들의 죽음을 더 안타깝게 합니다. 네, 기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는 살면서 여러 기회들을 마주하죠. 그런데 매일 우리에게 주어지는 기회가 사실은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잡기를 계속해서 미루다가 결국에는 그 기회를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은요. 그렇게 기회를 잃어버릴 뻔했던 한 남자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네, 삭개오라는 이름을 지닌 한 남자였습니다. 어, 참고로 삭개오는 이제 음, 퓨어, 그러니까 순서, 순수한, 뭐 순결한 뭐 그런 뜻이라고 해요. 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을 전하는 사람이라는 이야기는 아마 들었을 겁니다. 들려오는 소문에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예수님을 찾아가기를 그는 계속해서 미루어 왔던 것 같습니다. 뭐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이 사역하셨던 곳은 이제 갈릴리 지역이었잖아요. 근데 갈릴리 지역에서 어, 예수님께서 활동하셨던 반면에 삭개오가 살고 있던 곳은 여리고였거든요. 어, 여리고하고 예루살렘, 아 예루살렘이 아니죠. 여리고하고 갈릴리 지역은 어, 거리가 좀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의 거리였나 제가 한번 지도를 보면서 따져봤어요. 어, 따져보니까 제가 그냥 대충 따졌을 때 걸어서 한 사흘 거리 정도 될 것 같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주로 활동하셨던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예루살렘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도보로 한 육 일 정도 거리였다고 해요. 어, 근데 여리고는 이제 가버나움에서 예루살렘 사이 중간쯤에 위치해 있으니까 한 사흘쯤 걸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사실 마음만 먹으면 뭐 사흘 거리 뭐 걸어서라도 갈 수 있었겠지만 자기 일에 바빴던 삭개오는 그 시간을 선뜻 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마 어, 삭개오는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언젠가는 기회가 있겠지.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오신다는 소문이 그에게 들려옵니다. 삭개오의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 좋은 기회다. 내가 전부터 예수님을 참 만나보고 싶었는데 예수님이 마침 내가 살고 있는 여리고를 지나신다니 꼭 한번 예수님을 이때 만나봐야겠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께서 지나시는 골목으로 나갑니다. 근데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가 생겼는지 아세요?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네, 바로 문제가 뭐였냐면요. 삭개오의 키가 작았던 겁니다. 예수님을 보고자 했던 사람들이 이제 길로 쏟아져 나왔을 거잖아요. 이제 예수님이 워낙 유명 인사였으니까 예수님을 보고 싶었던 사람들이 많았을 거고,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이 지나시는 길로 쏟아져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키가 작았던 삭개오는 수많은 인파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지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없었던 거예요. 네, 어쩌면, 어쩌면 그는 이전에 그가 그랬던 것처럼 이번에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겁니다. 전에 어떻게 생각했다고 했죠, 삭개오가? 언젠가 기회가 있겠지. 네, 그러나 삭개오는 이번에는 생각을 조금 달리합니다. 이번을 놓치면 언제 예수님을 또 보게 될지 몰라. 이번엔 꼭 보자. 네, 그렇게 마음을 먹고 주변을 둘러보니까 눈에 뭔가가 하나가 띄는데요. 뭐냐면은 바로 나무 한 그루였어요. 자세히 보니까 돌무화과 나무 한 그루였습니다. 마침 그 돌무화과 나무가 이제 예수님의 동선을 계산해 보니까 예수님께서 지나실 그 길목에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수님보다 먼저 앞서서 삭개오가 쪼르르 달려가가지고 돌무화과 나무 아래로 가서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돌무화과 나무 위에서, 그 나무 위에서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그곳에 도착하시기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올라가서 앉아있던 그 나무 아래를 지나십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삭개오의 적극적인 모습이 예수님의 눈에 띈 겁니다. 당신을 보고자 나무에 올라가 앉아있던 삭개오의 모습을 보시고, 네, 생각해보세요. 많이 튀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눈에 안 들어올래 안 들어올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보시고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불러서 이르십니다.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삭개오는 급히 내려와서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모셔드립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수군거려요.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의 직업이 뭐라고 했죠? 네, 아까 본문 말씀 중에 있었죠. 네, 세리장이었습니다. 지난주일 제가 어, 전했던 말씀 기억하시죠? 지난주일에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 예수님의 비유를 들려드리면서 사람들이 세리를, 그 당시에 사람들이 세리를 멸시했다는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심지어 삭개오는 세리 중에서도 그 세리들의 장인 세리장이었습니다. 어땠겠어요? 사람들로부터 아주 많은 멸시를 받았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바리새인보다 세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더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처럼 세리장 삭개오 또한 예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속 세리도 그리고 오늘 삭개오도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네, 지난주일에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단 말, 받았다는 말씀을 들으시고 바리새인이 만약에 바리새인이 그 의롭다함을 받은 세리와 같이 기도했다면 그 바리새인도 구원받을 수 있었을지 질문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네, 물론이죠. 물론입니다. 누가 됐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면 의롭다함을 얻습니다. 세리가 가슴을 치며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외쳤을 때 그가 무엇을 한 것입니까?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킨 것 아닙니까? 오늘 삭개오는 보다 구체적인 돌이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삭개오가 뭐라고 선언하나요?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고, 또 자신이 속여서 빼앗은 것은 네 배로 갚겠다고 선언합니다.
네, 삭개오의 이 모습은 바로 앞장, 오늘 본문의 바로 앞장 누가복음 십팔 장. 그러니까 누가복음 십팔 장은 사실 이제 바리새인과 어, 세리의 기도, 그 예수님의 비유가 있는 장이기도 한데요. 그 뒤에는 이어서 또 나오는 어, 이야기가 또 있어요. 예수님을 찾아온 한 부자 관리의 이야기가 뒤따라서 나오거든요. 예, 누가복음 십팔 장에 등장하는 한 부자 관리의 모습과 삭개오의 모습은 사뭇 대조됩니다. 어려서부터 율법을 잘 지킨 부자 관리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네게 있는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고 말씀하십니다. 부자 관리가 어떻게 하냐면요. 예수님 그 말씀을 듣고 네, 어떻게 했다고 기록되어 있지는 않고요. 네, 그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했다고 누가복음 십팔 장은 말씀합니다. 근심하는 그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부자 관리의 근심하는 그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고 말씀하십니다. 네, 그런데요. 누가복음 십구 장에 이르러서 예수님께서 만나신 삭개오는 그가 부자였음에도 예수님으로부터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는 말씀을 듣습니다. 네, 부자였음에도 그는 영생을 얻은 거잖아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가 회개하고 돌이켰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죄를 깨닫고 진정으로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기적이 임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가리켜서 당신께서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을 받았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삭개오는 구원받을 기회를 놓칠 뻔한 사람입니다. 왜 그렇죠? 예수님에 대해서 궁금해하면서도 언젠가 기회가 있겠지 생각했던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날, 만난 그날이 돌무화과나무 위로 올라가서 예수님을 본 그날이 사실 삭개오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던 마지막 기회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는 문구로 시작했습니다. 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이 그렇게 시작했죠.
그렇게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서 어디로 가십니까? 여러분 답을 다 아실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죠. 그러니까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불과 며칠 전에 예수님을 만난 겁니다. 만약에 삭개오가 많은 인파로 인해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 언제나처럼 예전에 그가 그랬듯이 예수님 만날 기회를 뒤로 미루었다면 아마도 그는 예수님을 만날 기회를 영영 잃어버리고 그는 영영 잃어버린 자로 남았을 것입니다. 정말이지 삭개오는 행운아였습니다. 삭개오는 구원받을 마지막 기회를 잡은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의 소식을 들을 때마다 그들에게 찾아온 행운을 부러워하죠. 여러분도 뭐 로또에 내가 당첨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해보신 적 혹시 있으세요? 부럽죠? 하지만 따지고 보면 삭개오는 그 사람들보다도 훨씬 큰 행운을 누렸습니다. 예수님 만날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인생 최고의 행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기회를 가볍게 생각합니다. 성경을 꺼내서 읽으려다가도 혹은 전도지를 보고 교회에 한번 가보려다가도 자신의 일에 쫓겨서 그것을 미루면서 살아갑니다. 뭐라고 생각하면서요? 아, 언젠가 기회가 있겠지. 하지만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기회가 언제까지 계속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제 숨을 거둔 수많은 청춘들이 어제가 그들에게 마지막 날이 될지 알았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숨을 거둔 대부분의 사람들이 십 대 청소년, 이십 대 청년들이었다고요. 그들 중에 앞으로 살아갈 날이 내가 살아온 날보다 더 많지 않다고 생각한 사람들조차 없었을 겁니다. 기사를 접하면서 저도 모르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들 중에 삭개오처럼 예수님께서 어떤 분인지 알고자 했던 사람은 없었을까? 네, 인터넷에 어, 사고 현장에 몰렸던 수많은 인파의 모습을 담은 사진이 여러 장 올라왔더라고요. 뭐 동영상도 올라오고 그랬더라고요. 그 사진을 보는데 수많은 인파 속에서 예수님을 보고자 갈망했던 그리고 애썼던 삭개오의 모습이 겹쳐서 보였습니다.
그들이 인파 속에 묻혀있던 그 시간이 그들의 마지막 시간이라는, 마지막 순간이라는 사실을 몰랐던 것처럼 삭개오도 그 시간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마지막 순간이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럼에도 삭개오는 그 마지막 순간을, 그리고 마지막 기회를 부여잡기 위해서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은요, 모두 행운아이십니다. 네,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큰 행운인지 여러분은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님을 만날 기회가 언제까지 우리에게 주어질지 모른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명심해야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예배할 기회가 여러분에게 언제까지 주어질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기회가 언제까지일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귀한 시간을, 그리고 복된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늘 감사함으로 늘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고 계시죠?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만 이 행운을 누리고자 해서는 또 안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행운을 마주하고도 그냥 지나치죠. 우리는 그들 또한 우리와 같은 행운을 누리기를 바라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전도에 힘써야 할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잃어버린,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또한 우리 주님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우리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께서 잃어버리신 자들을 생각하며 바라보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와 기도가 넘치는 한 주 되시기를, 여러분이 그렇게 모두 감사와 기도로 가득한 한 주 보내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